민준이가 목사님 돼가지고 말씀 전하세요. 아시겠죠? 네. 자, 아, 오늘 제가 말씀 전하는 게 아니고 우리 찬양 전도사님 말씀 전하시는 주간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 그대로 다 가져가시고, <laughs> 예, 그래서 예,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말씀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답게 사십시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어, 네. 기도 잘 받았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 답게 사십시오 하고 어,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지난번 설교 내용을 좀 복귀해 보면 어, 에베소서 말씀에 그 복귀해 보면 어, 우리는 옛 사람을 버리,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존재라는 것을 어, 저번 시간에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 배운 대로 합당하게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 바로 오늘 이 기적처럼 모인 우리들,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성은 어, 세상에 있지 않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지난 시간뿐만 아니라 매주 이 강단 위에서 또 머스트라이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속적으로 계속 우리들에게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본문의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그 존재가 어떤 실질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 우리의 경험들은 모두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또 겸손하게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로 전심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일 절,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 같이 여러분도 사랑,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아멘. 어, 말씀은 우리가 사랑을 받는 자녀이고 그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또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덧붙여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의 사랑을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 세상의 유명한 사람을 롤 모델로 잡아서 그 사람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수준은 우리가 본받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의 수준은 단순히 사람의 감정, 누군가를 좋아하고 아끼는 수준의 감정의 수준이 아니라 그 생명을 내어주시는, 하나뿐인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아, 오 장 팔 절 말씀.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한 말씀을 더 찾아보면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어, 누군가가 우리들에게 왜 그렇게까지 살아, 살고, 살아, 살아야 합니까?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살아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우리들에게 질문을 누군가가 해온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 대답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주인은 우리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왜 그렇게 살아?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살아? 라고 질문을 던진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원래부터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었지만 나의 완악함과 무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싫어하고 반역하는 자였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기꺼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이 되어 주셨기에 오늘 내가 사는 것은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실제인 것입니다. 어떤 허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어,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내 삶에 아무런 열매가 없다면, 또 내 삶에 아무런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성경은 죽은 믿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기에 실제된 믿음으로, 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의 입술뿐인 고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대로 살게 해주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자답게 합당한 삶의 태도는, 태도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삶의 태도입니다. 어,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 이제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 사 절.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아멘. 사랑하는 사라, 사랑으로 살아가는 자의 합당한 태도는 음행과 온갖 더러운 행위와 탐욕을 버리는 것입니다. 음행이 무엇입니까? 음행은 사전적인 의미는 육체적인 성범죄나 성적인 타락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의미를 더 넘어서 우리는 영적인 음행 또한 해서는 안 되고 버리셔야 됩니다. 영적인 음행, 영적인 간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행위를 행하는 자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다음 죄악이 바로 탐욕입니다. 탐욕은 단순히 느낌 그대로 어떤 욕심 이런 수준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죄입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봤을 때 끊임없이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고 끊임없이 다른 자극적이고 나를 더 쾌락적으로 만드는 죄악 가운데 살아가기를 끊임없이 힘쓰는 욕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들은 성경은 입에도 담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치 자녀에게, 자녀가 어떠, 어디서 나쁜 말을 들어, 들어가지고 부모님 앞에서 실수로 그 나쁜 말을 대, 내뱉었을 때 어, 부모님은 자연스럽게 그 나쁜 말을 다시는 해서는 안 되는 것을, 그것이 나쁜 말, 말, 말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다시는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단호히 가르칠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의 입에서 이런 죄악된 말과 행동들은 합당하지 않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것들은 죄악된 것임을 알려주고 또 입에도 담지 말라고 함을 가르쳐 주시고 이것이 성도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이렇게 부드럽게 말씀하지는 않았, 않았을 것 같습니다. 삼 절, 사 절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정말로 성도들이 정신이 번쩍 뜰 정도로 단호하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건 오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숭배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목이 없습니다. 오 절 앞부분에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라는 부분을 개역개정에서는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주석가들은 이 부분의 해석까지, 해석을 두 가지 견해로 가지고 있는데, 먼저는 이것에 대해 확신한다 라는 해석과 또 이것을 이미 너희는, 너희가 알고 있다라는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그 어떤 해석 간에 분명한 것은 이 바울 사도는 이거 하나는 분명한데 너희도 알 거야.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숭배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목이 없어 라고 분명히 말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땅에 속한 지체들의 일을, 일들 곧 음행과 더러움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을 죽이십시오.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양다리 걸치며 영적 간음을 저지르고 있다면 바울은 또 성경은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몫이 없을 거라고. 어, 지난주 설교 기억하십니까? 우리의 존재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존재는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배당 안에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내 삶 속에서 우상숭배자로 살아간다면 상속받을 몫이 없을 수도 있다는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그 택하심을 중도 하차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구원을 취소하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끝까지 끝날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믿어본 적도 없는 자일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은 경고의 말씀이 아닌 소망의 말씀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상속받을 몫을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그 몫을 쌓아 올리, 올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 아닌 주님이 하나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경은 죄에 대해서는 정말 무섭게 냉정하고 단호하지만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한없이 사랑하시고 한없이 너그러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다고, 베푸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믿는다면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돌아가 거룩한 백성, 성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헛된 말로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이러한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과 짝하지 마십시오. 아멘. 우리는 지금 일시적으로 사탄이 지배받고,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속임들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 싸움 가운데, 그 치열한 싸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도 너무 극단적으로 하지 마. 말씀과 기도로만 세상을 살 수 없어. 수많은 속임들이 우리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정답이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과 기도면 충분하다는 것을요.
우리는 주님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실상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유혹, 유혹의 소리에 우리의 마음이 자꾸 빼앗기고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처럼 헛된 말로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죄 앞에서는 단호해야 합니다. 칠 절 말씀이 정말 사랑 없는 말씀처럼 보이시나요? 너무 매정하고 매정하게 느껴지십니까? 우리는 죄 앞에선 냉철하고 지혜롭게 또 단호하고 분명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죄 앞에서 또 불의한 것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거나 또 그럴 수도 있지 넘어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각자의 놓인 상황 속에서 아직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아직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던 결정이 있다면, 아직 죄가 있다면 이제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벗어버리고 주님께 전심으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 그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우리는 주님을 경외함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아멘. 본 절은 또 한 번 우리가 죄악에 빠져 저주받은 자에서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어떤 신령한 힘이나 우리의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그 빛이 우리를 빛의 자녀로 거듭나셨기, 거듭내기 때문에 우리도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성도들이 받을 상속의 몫을 차지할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여러분이 빛 속에서 감사를 드리게, 드리게 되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암흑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셨는데 그 누가 이거를 거꾸로 다시 어둠의 세력으로 옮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피조물이, 어떤 피조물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저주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늘 시민권자입니다. 우리의 소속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땅에 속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닌, 비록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방향과 삶의 태도는 하늘 시민, 시민권자답게 살아가야 함이 마땅합니다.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건 옛날에 이 빛의 자녀라는 것을 묵상했을 때 제 뒤에 후광이 생기고 어떤 스포트라이트가 저한테 비춰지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상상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신비스러운 일들, 기적 같은 일들이 생길 걸 바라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 저의 주변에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달라진 것이 있다면 주님과 동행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야곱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 존재적으로 느꼈듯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꼈을 때 그 안정감과 평안함을 느꼈듯이 우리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행하면서 제 안에 이런 마음이 생겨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불, 불붙듯 타오르게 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이 있으면 그 행동을 기억하게 되고, 또 좋아하는, 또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이 있다면 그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보고 싶기도 하고 같이 있고 싶고, 이러한 자연스러운 행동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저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계십니까? 주님 너무 보고 싶으십니까? 그날이 소망되십니까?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우리의 대답은 자신 없게 아멘이라고 하시, 하겠지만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의 대답에 더욱 힘을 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는 주님께서 그 고백대로 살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도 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나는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틀렸다고 말하고 손가락질하여도 우리는 진리를 전해야 하는 빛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입을 막으면 누가 그리스도를 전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으면 누가 주님을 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증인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누가 이 세상은 거룩을 누가 알겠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면서 세상에 마치 혼자 있는 것처럼 외롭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걸까? 라는 속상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리는 고독해도 날로 담대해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세상은 우리를 이해 못하고 오히려 궁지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점점 고독해도 날로 담대해질 수 있는 이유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진흙같이 어두움이 내릴지라도 그 어두움 가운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끄러운 짓을, 부끄러운 죄악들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빛이 비치면 모든 어둠은 물러가고 보이지 않았던 죄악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이상 잠자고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나의 생활 습관들로부터, 나의 죄악들로부터 이제는 돌이켜야 할 때입니다. 왜 빛의 자녀인데 말씀을 보지 않으십니까? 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간다고 고백하면서 여전히 음란 가운데 빠져 살고 계십니까? 왜 빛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가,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이제는 어리석은 삶은 이제 청산할 때입니다. 매일 매주 주님께서는 회개할 기회, 은혜의 기회를 주십니다. 이제는 지혜롭게 살, 살아갈 때입니다. 때가 악합니다. 이 십육 절 말씀에 세월의 헬라어 카이론이라고 쓰였는데, 이 카이론이라는 뜻은 중요한 시기 또는 금방 지나가 버리는 특별한 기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곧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을 절대로 헛되이 보낼 수 없습니다. 방탕하고 어리석고 물 무절제한 시간은 오늘 이 시간으로 끝이 납니다. 이 시간 이유는 주님과 동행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담대하십시오. 세상이 악하여도 빛, 빛을 삼키지 못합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성화의 길을 걸어 나아가다가 결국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 다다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소망이 있다면 우리의 하루하루가 기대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나를 어디로 인도해서 어떤 순종을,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실지, 또 오늘은 어떤 사람들과 만나서 어떤 교제 속에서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실지 기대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주님이 하심을 기대하면서 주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에 똑같은 하루는 없습니다. 흔히 막 반복되는 하루, 반복되는 일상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십사 시간이라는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이십사 시간을 전에는 어둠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사 시간을 어둠의 일에 낭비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하루라는 시간 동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고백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어, 화면에 나온 이 고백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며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저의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늘 아버지와 동행함으로 감사와 또 이 일을 이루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또 모두의 걸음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주님과의 동행함을 놓쳐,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단 일 분도 주님께 떨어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주님께 붙어있는 그 포도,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일 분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헛된 말에 속지 마십시오. 이십사 시간, 일 년, 십 년 영원히 빛의 자녀답게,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우리 주님과 함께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